자, 그럼 앞에 파트가 이제 기후변화 적응에 뭐 백 퍼센트 이해가 되기는 힘드시겠지만, 뭐 저도 사실 백 퍼센트 이해, 이해하고 있지 않고요. 어, 그렇지만 어, 일단 기후변화 적응이라는 건 어떤 것이다라고 저희가 간, 간략하게 봤기 때문에, 그럼 이제는 그 제가 아까 중간 부분 국제라는 파트에 좀 말씀드리면, 어, 사실은, 어, 저희 국가기후변화적응센터니까 우리, 우리 센터가 지금 무슨 사업을 하는지, 뭐 국가 적응 계획은 어떤지 사실 그런 부분에 많이 집중을 하면 좋겠는데, 사실 그런 부분 다 이미 저희가 보고서를 이미 많이 했고, 또 저, 저 말고도 우리 박사님들이 많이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어, 이, 이 국제적인 어떤, 즉 유엔에프씨씨씨에서 그럼 적응 관련해서 뭘, 누가 뭘 어떻게, 그 다음에 그 돈을 도대체 어떻게 마련하는지에 관해서 좀 집중해서 제가 좀 정리 한번 해봤는데요. 그 보다시피 나파하고 랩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그 많이 관장하는 Adaptation Committee, 그 다음에 엘이지라고 제가 설명을 다 간단하게 드릴게요. 그러니까 렉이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나이로비 Work Program, 마지막으로 이제 티이피 on Adaptation에서 사실 이 여섯 개가 이제 메인, 어, 그 적응에, 즉 그 국제 흐름을 많이 좌우하고 있는, 어, 그런 그 개체들이겠습니다. 나파부터 보게 되면은 이 나파는 사실 굉장히 일찍 시작했어요. 어, 우리, 저희가, 저희가 저도 적응 업무를 하게 되면서 아, 적응이 굉장히 요즘 막 이슈가 되니까는 굉장히 최근 거라고 사실 판단했는데, 사실 나파를 보게 되면은 나파에서는 이천일 년부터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즉 우리 저희가 파리 협, 어, 파리 협상이 이천십오 년이죠. 그러니까 즉 이미 십오 년 전부터, 어, 이미 이 adaptation에 대한 그 일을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이 나파는 특별히 이 최빈국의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프로그램을 우리가 나파라고 부르고, 나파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사실 이거가 탄생하게 된 배경은 그것도 뭐 계속 저희가 추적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교토 프로토콜에서 나온 거예요. 이 교토 프로토콜이 아시겠지만 결국 이제 그 greenhouse gas를 이제 줄이자는 건데, 그 일환으로, 어, 이것도, 어, 역시 이제 adaptation도 해야 된다. 완화하고 적응이라고 이미 정의가 내렸기 때문에 그럼 완화도 하자. 최빈국에서는 우리 돈이 없다. 그래? 그러면은 나파를 만들어 줄게. 그럼 이걸 하자. 라고 해서 이천일 년에 이 캅 세븐에서 의결을 내렸고, 그래서, 어, 왜 나파를 만들었냐면은, 어, 즉각적인, 굉장히 급하고 즉각적인 적응 요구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돼서, 어, 이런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돈은, 돈은 뭐 일단 최빈국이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최빈국 펀드, 그리고 엘디씨에프를 만들어서, 어, 이 돈 가지고 이제 이 나파를 지원을 하게 되겠죠. 그럼 이 나파를 지원하는 애들은 렉입니다.
그 Least Developed Expert Group이라고 해서 얘네들이 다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적응은 어, 일단 스타트는 최빈국이었어요. 최빈국들이 워낙에 일단 기후변화에 굉장히 많이 어, 노출이 되었고 취약성도 너무 안 좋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 뭐 모든 사람이 다 뭐 동의하겠지만 greenhouse gas를 가장 많이 배출시키는 건 선진국과 이제 개발도상국 쪽이었기 때문에 최빈국들이 너네가 만든 기후변화 가스에 의해서 우리가 피해본다라고 해서 이 엘디씨에프를 만들어가지고 이 나파를 지원하게 됐고 이 레그가 이 기술적인 어떤 지원하고 잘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엘디씨에프는 어, 현재 이 제프가 관리를 해요. 제프라는 거는 아시겠지만 어, Global Environmental Facility라고 해서 어, 이것도 그 교토 프로토콜, 아니 그죠, 교토 프로토콜로 통해서 이제 만들어진 어떤 그 이 facility라는 이 말이 붙, 붙게 되면은 굉장히 좀 그냥 펀드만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큰, 더 큰 좀 의미를 좀 갖게 돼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이제 비교가 되는 게 지씨에프하고 좀 많이 좀 비교가 많이 되는데 지씨에프는 마지막이 펀드죠. 펀드는 사실 거의 돈을 그냥 내보내는 역할밖에 안 하고요. 이 facility라고 그러면은 이 안에 굉장히 더 많은 일이 좀 포함이 됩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 Global Environmental Facility가 이 엘디씨에프를 관장을 해서 어, 가장 이 돈을 가지고, 어, 돈을 가지고 있고, 게다가 이 집행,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정 메, 메커니즘 집행 entity라는 것은 얘네들이 이제 집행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apply 하게 되면은 자기가 판단해가지고 심사해가지고, 어, 이제 돈을 집행을 하게 되죠. 그래서 목표는 뭐냐면 어떤 창의적이고 기술적인 지원을 해서 기후변화 적응을 통해서 비취약성을 줄이고 탄소를 증대시키는데 돈을 꼭 써야만 하고, 대상은 무조건, 무조건 그 최빈국입니다. 기후변화 저항과 탄력성을 주요화시키는데 해야 되고, 그다음에 효과적이고 통합적인 기후변화 적응의 가능 조건을 조성하는 데 있어서 만약에 그런 요건이 포함되면은 최빈국한테 돈을 집행을 하게 되죠. 뭐 사실 더 뭐 깊이 들어가게 되면은 뭐 그럼 최빈국이 이런, 이런 거를 과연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없어서 또 다른 유엔 기구들이나 아니면 다른 컨설팅 펌이나 아니면 기타 다른 기관들이 붙어서 중간자의 역할을 해가지고 또 그 나라를 도와줘서 이 돈을 받게끔 유도하고 또 집행되게끔 유도를 하죠. 뭐 그건 또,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엘디씨에프는 총 현재까지 이천이 년 이후로 총 십삼억 육천오백만 달러가 들어갔더라고요. 그러니까 약 한 이십 년 정도, 지금 십팔 년, 이십 년 정도 됐는데 가장 돈을 많이 낸 나라는 어, 예상하다시피 독일입니다. 네, 독일이 가장 많은 돈을 지금까지 냈고요. 그다음에 뭐 영국, 미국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냈는데, 어, 이천십칠 년하고 십팔 년 통계를 한번 잠깐 봤더니 여전히, 여전히 굉장히 독일이 많이 돈을 내고 있고요. 이천십칠 년, 십칠 년에도 이게 백만, 천만 억이니까, 어, 이천십칠 년에도 일억 천만 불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따지면 한 천 몇백억 정도, 한 삼백억 정도 되겠죠. 그래서 독일, 캐나다, 스웨덴, 그다음에 벨기에, 스위스, 일본, 아이, 아이슬란드, 스위스가 가장 돈을 많이 냈고, 작년 같은 경우는 독일이 돈을 안 냈어요. 안 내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프랑스, 스웨덴, 네덜란드, 벨기에에서 뭐 제가 이제 독일 걸 쭉 찾아봤더니 독일이 가장 역시 큰 그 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엘디씨에프에서도. 그리고 뭐 보시겠지만 이제 스웨덴, 네덜란드, 벨기에 이런 나라들이 요즘에 급격하게 이 특히 엘디씨에프에 많이 지원도 하고 있고, <clears throat> 제가 여기 포함을 안 시켰는데 지금 현재 그 네덜란드하고 그다음에 이제 스웨덴이나 그다음에 이제 뭐 일본 이런 나라들이 어 지금 굉장히 적응에 관련된 기구를 많이 창설을 하고, 어 그 이제 국제적인 어떤 그런 많이 창설을 해서 네덜란드하고 이, 이쪽 애들이 굉장히 움직임이 지금 많이 활발해지는 지금 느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첫 번째 그 나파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최빈국에 관련된 거였고, 냅은 이제 그 개발도상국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National Adaptation Plan이라고 해서 어, 다다음 주에 제가 그 인천에서 하는 행사에 그 냅은 바로 어, 이걸 뜻합니다. National Adaptation Plan 뜻하고, 그래서 냅 엑스포라는 것이 붙은 이유가 각, 각의 나라들이 자기네가 세운 적응 계획을 서로 알리는 곳이에요. 엑스포라는 게 이제 알리는 곳이니까 알리고, 어, 특별히 이번 유엔에프씨씨씨에서는 워낙 많은 나라들이 참여도 해야 되고, 또 아까 말씀드린 뭐 기술적 지원도 필요하고 또 그 논의할 자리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또 뭐 이행 계획도 논의할 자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특별히 처음으로 적응 주간 한번 가져보자 라고 해서 뭐 좀 이따 보게 될 뭐 위원회라든지 아니면 뭐 티이피라든가 어떤 회의도 다 그, 그 주에 또 진행될 예정인데, 그, 그 주에 맞춰서 아예 다 모든 걸 한번 하자는 거 처음으로 저희가 어, 주관의 행사, 행사를 주관하고 있는데 처음으로 시도하는 거예요. 그 뭐 연말에 뭐 유엔에프씨씨 큰 행, 그 큰 어떤 협상하고 별개로 뭐 위원회들도 결국 몇, 몇 번 한 번씩 모여야 되는데 그런 걸 이번에 적응 주간에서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어쨌거나 이 냅은 어, 이제 캅 십육, 즉, 어, 이천십 년에 그 중장기 적응 요구를 인지하고 요구에 부합한 전략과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이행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냅을 하나 만들자라고 의결이 됐고, 그래서 역시 그 지씨에프한테 어, 냅 수립과 이행 지원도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네도 어, 이제 지원을 해라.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게 맞겠죠. 당연히, 어? 당연히 이제 이, 이쪽 돈이 당연히 이제 마르겠죠. 그죠? 지씨에프로 많이 가야 되니까. 그리고 지씨에프에서도 개발도상국에다가 이제 냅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제 돈이 이제 지씨에프로 많이 이제 몰리게 되겠죠. 그 냅의 목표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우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현재 지금 정, 적응센터가 열심히 하고 있는 일이고, 적응센터가 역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일인데, 뭐 계속 반복적입니다. 적응 역량과 탄력성을 향상시켜서 우리가 기후변화 영향에 대한 취약성을 좀 줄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주류화입니다. 주류화. 모든 정책에 이제 할 때 좀 기후변화 좀 고려소를 좀 고려해 다오. 어, 특히 취약성의 리스크를 줄이고 나중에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게끔 좀 많이 좀 포함시켜라 라는 게 그 두 개의 목표고, 어, 첫, 이런 식으로 좀 월, 어, 원칙을 가지고 진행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먼저 갭부터 확인하고 현재 우리나라가, 어, 어떤 나라가 우리가 뭐가 부족한지, 어떤 것이 좀 도움이 필요한지 먼저 확인하고, 그다음에 그걸 통하니까 당연히 그럼 뭘 또 준비해야 되는지 요소가 나오게 되겠고, 그, 그러면 그거를, 어, 이 갭을 메우기 위해서 어떤 이행 전략을 세우면은 그 갭이 메-, 메워질 수 있겠고, 그러면은 잘 했는지 우리가 어디다가 보고를 하고 모니터링하고, 엠알브이입니다. 엠알브이 모니터링해서 리뷰하는 형태. 근데 이것도 역, 이거는 지금 현재는 와다 쪽에서 굉장히 좀 잘 이루어지고 있죠. 엠알브이나 시스템도 가지고 있고, 뭐 각 무슨 뭐 산업별로 또는 뭐, 뭐 지역별로, 어, 탄소가 얼마나 나오고, 그다음에 나라가 어떤, 어떤 시스템에서 모니터링하게 됐고, 그다음에 그거를 잘 정말 그게 잘 이행되는지 리뷰를 하게 돼 있고, 근데 이제 적응 쪽도 사실은 이런 원칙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잴 수 있는 그런 어떤 단위가 없기, 단위가 없고 요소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이 프로세스 자체가 굉장히 힘든 건 사실이에요. 힘들지만, 어, 현재는 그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여러 몇 개 나라들이 이거를 좀 한번 해보자. 그래서 특히 이, 이 엠알브이, 제가 또 뒤에 말씀드릴 텐데, 이런 부분이 좀 강조를 해서 이 전체적으로 어떤 이 랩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는 것이 지금, 어, 좀 굉장히 요즘에 한 일, 이 년 전부터 그 큰 움직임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럼 지씨에프에서 그럼 지원을 해라. 그럼 지씨에프에서 어디 지원하냐면은 지씨에프에서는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지만 엔디에이하고 이 focal point의 역량 강화도 만드는 것도 하고 있어요. 어, 그, 즉 지씨에프는 돈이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엔디에이나 뭐, 어, 또는 뭐 기타 걔네한테 공인된 어떤 그런 이 authority에만 돈이 나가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이 지정은 돼 있지만 아, 우리가 그 능력이 안 된다 그러면은 돈을 어느 정도 줘서, 어, 그 줄 수 있는 하여간 근거는 이 readiness 프로그램이고, 그래서 그랜트나 역시 티에이 형태로 제공이 되고, 아, 최대 백만 불, 어, 늘 줄 수 있고, 그 중에 삼십만 달러는 반드시 엔디에이 선임 또는 역-, 역량 강화에 써야 하고, 사실 랩에 있어서는 최대 삼백만 불까지 줄 수 있대요. 뭐 최대니까 뭐 대개는 이거보다 좀 더 아래에 해당되는 돈을 이제 지원해서 얻게 되겠죠. 그래서 지씨에프는 이제 그런 또 프로그램을 하나 가지고 있고요. 아까 세 번째로 말씀드린 게 이제 이 Adaptation Committee입니다. 사실 Adaptation Committee도 굉장히 중요한 committee 중에 하나예요. 특히 국제사회에서는 거의 이 committee에서 다 거의 결정이 됩니다. 모든 것들이 결정이 되고 그거에 의거해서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 그거에 의거해서 각 펀드들이 또 돈을 줄 수 있는 이행 체계도 만들고 그다음에 얘네들이 뭘 보고하라고 하면은 그거에 의거해서 전부 다 각 나라들이 보고를 하게 돼 있어서 사실 이 Adaptation Committee가 굉장히 중요한 어, 이 committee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굉장히 상위의 어, committee 중에 하나고 역할은 뭐 이렇게 다섯 개로 일단 되어 있긴 되어 있더라고요. 뭐 기술적 지원 자문도 해야 되고 관계정부 지식 경우도 성을 공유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네트워크도 해야 되고 정보 자문 다 하라고 했는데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기술 지원 자문을 누가 할래? 음, 어, 근데 레그가 해. 이런 식으로 얘네들 거의 명령만 내려서 다 보고만 받아요. 그리고 이런 지금 항, 그 단계별 항목 항목들이 전부 다 다 어느 특정한 기관들이 다 assign이 되어 있고 그 assign에 의거해서 전부 다 프로그램 만들고 진행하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 Adaptation Committee가 굉장히 중요한데 현재는 열여섯 명의 이제 멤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엔에서는 전 세계 지역을 다섯 개로 이제 쪼개서 나, 나누고 있는데 그래서 각 지역별로 두 명씩 열 명, 그다음에 도서국, 즉 Small Islands라는 그런 이제 작은 그 섬들로 이루어진 나라에서 대표 한 명, 최교국 한 명, 그다음에 Annex 원이 두 명, Annex, non-Annex가 두 명이에요. 그러면 Annex 원은 뭐고 Annex 투는 뭐냐? 어, Annex 원은 유엔에프씨씨 협상에서 Annex 원을 어떻게 분류되냐면 선진국, 그 다음에 어, Economies in Transition라고 해서 어, 이거는 이제 공, 옛날에 이제 뭐 사회주의 국가였다가 자본주의 국가로 변경, 변화하는 그런 나라들, 주로 이제 동유럽 국가들인데 그런 국가가, 그런 국가들은 Annex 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도 그럼 오이시디 회원인데 왜 Annex 원이 아니냐? 이 선진국은 이 Annex 원에 속한 선진국들은 처음에 오이시디를 만든, 거의 만든 국가하고 어느 정도 일정한 이상의 경제 규모가 되는 나라들은 전부 Annex 원에 포함되어 있어 우리는, 우리나라는 non Annex 원입니다. Annex 원하고 비슷하긴 한데 이제 아직은 뭐 경제 규모나 여러 가지 좀 아니기 때문에 어 우리는 개발도상국 그 카테고리에 어 포함돼서 우리는 non Annex 원이, 원에 속하게 되겠죠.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우리나라가 만약에 이 committee 회원이 되려고 그러면은, 멤버가 되려고 그러면은 이 non Annex 원의 이 인 중에 한 명이 이제 들어가야겠죠. 어 그리고 지금 의장이 여기서 이제 나온 그 멕시코에 있는 그, 그 여자분과 제가 알기로는 이 도서국에선가 한 명에서 지금 공동 의장을 맡고 있는데, 하여간 어쨌거나 Annex 원은 이렇게 분류가 돼 있고 non Annex 원 이렇게 분류가 돼 있고, 그다음에 Annex 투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아까 얘기한 대로 또 Economy in Transition이 아닌 국가들 Annex 투가 돼 있고, 어 그다음에 엘디씨 국가로 이렇게 어 당사국에서 당사국의 분류를 유엔에프씨씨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Adaptation Committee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아, 라고 하는데, 그러면 어, 당사국 그룹은 그렇게 되게 중요하냐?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 아시다시피 그 우리 협, 우리나라 협상에 이제 먼저 가, 가게 되고, 그다음에 협상이 진행되는 걸 보게 되면은 뭐 결국에는 자기 나라에 대한 이익을 가장 먼저 어, 뭐 찾고, 그다음에 우리한테 불리한 어떤 그런 것이 의결되지 않게끔 막는 것이 다 협상이 되겠죠. 뭐 이것도, 이거는 제가 뭐 확실하게 왜 여기 들어갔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 아마도 뭐 제가 뭐 이렇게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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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듣기로는 어, 처음에 이 당사국 그룹이 되고 이 지역적 어떤 그룹을 했을 때, 어, 우리나라가 아마 여기에 유엔엠씨 굉장히 초기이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여기도 좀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해서 좀 많이 좀 참여가 좀 안 된 모양이에요. 특히 스위스는 그 당시 스위스도 난 여기 참여 안 하겠다라고 이미 그때도 좀 빠져 있었었고, 그리고 그 빠져 있다 보니까 뭐 교토나 이런 것이 막 되면서 어, 더 이상 빠져 있으면 안 되겠네라고 남은 국가들이 모인 게 어, 유엔엠씨 Integrity Group이라고 새로 모여가지고 새로운 어떤 그룹을 만들어서 지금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여기 속해 있어서 그 유엔엠씨씨 같은 협상을, 어, 이쪽을 통해서, 어, 많이 좀 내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가 굉장히 좀 공통점도 많이 없어 보이고, 어, 좀 도대체 뭐가 있을까라고 하겠지만 어쨌거나 우리나라는, 어, 이, 이쪽에 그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룹적으로 걔네들이 협상을 볼 때는 뭐 개발도상국 그룹, 그 우리나라가 뭐 여기도 해당되겠지만 실제 우리나라는 여기 때문에 여기서 주로 활동을 하고 있고, 아프리카, 아랍, 그다음에 이제 이유, 최빈국 도서국, 그래서 이제 umbrella group이라고 해서 초기 교토 의정서 멤버들. 미국은 굉장히 좀 예외적이긴 한데, 어, 교토 의정서 제가 알기로 아직도 사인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거나 이 미국은 이 umbrella group에 좀 들어와 있습니다. 일본도 당연히 이제 umbrella group에 들어와 있고. 아, 그다음에 이제 렉입니다. 이 렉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아까 얘기한 대로 그 Adaptation Committee에서 기술적인 지원을 해라 라고 하면 이제 주로 렉이, 렉이 담당을 해서, 어, 집행을 하게 되는데, 뭐, 보이다시피 렉의 약자는 뭐 Least Developed Country의 이제 Expert Group이라고 해서 이 expert들이 모인, 어, 그런 어떤 그룹이 되겠고, 이천일 년에 설립이 됐고, 어, 어, 기술적인 지원을 주로 담당을 하는, 합니다. 나파하고 넥 둘 다. 어, 그리고 어, 그 의사 어떤 결정에 의해서, 어, 지씨에프하고 이, 이 렉, 나파와 관련도, 관련된 협력도 해야 된다고 결정이 돼서 이 렉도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있죠. 사실 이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다다음 주에 하는 그 행사도 이, 이 렉하고 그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그, 그 최빈국 그 담당국하고 저희 긴밀히, 어, 협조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빈국이지만 일의 범위는 최빈국과 개-, 개발, 개도국과 심지어 선진국도 포함하는, 적응 관련해서 전부 다 포함하는 굉장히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엔더블유피라고 나이로비 Work Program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천육 년에 설립이 돼서, 어, 물론 나이로비에서 이제 의결한 것이죠. 그래서 적응 정책과 이행을 지원, 지원하기 위해서 개발, 공유, 지식 사용을 좀 촉진하기 위한 그 메커니즘인데, 아, 이 목적은, 어, 뭐 기후변화에 의한 피해, 기후변화로 인한 취약성, 그다음 기후변화 적응에 대한 이해와 평가를 좀 더 향상시키고, 제가 이제 평가라는 말을 쓰긴 썼는데 사실 굉장히 우리나라는 이 평가라는 제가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해서, 어, 그리고 너무 좀 많은 의미를 품고 있는데, 사실 이 assessment라는 거는 사실은, 어, 꼭 뭐 A, B, C, D 이런, 이런 평가가 아니라는 것만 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현재 미래 기후변화를 고려해서 안정적 과학적, 기술적인 사회적인 바탕을 둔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실증적, 실증적인 적응 행동과 책정을 위한, 어, 결정을 하게 한 목적으로 이 나이로비 Work Program이 만들어졌습니다. 주로 기능은 이런 것들이에요. 뭐 계속 사실 반복적인 것들인데 사실은 반복적이라는 얘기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당연히 경험, 많은 경험과 전문가 참여 네트워크도 구성도 돼야 하고, 그다음에 주요 적응 이슈에 대한 최신 정보하고 지식도 확보해야 하고, 그다음에 특히나 이 지식 갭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과학적, 정책적 어떤 그런 이행, 이행 체계를 구축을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역시 역량 강화도 해라라는 것이 나이로비 Work Program의, 어, 주요 기능이 되겠고, 그걸 근거로 또 역시, 어, 이걸 하기 위해서 뭐, 뭐 돈이나 이런 것들 이제 선진국, 어, 최빈국이나 개발도상국, 개발, 개발도상국 지원해서, 어, 뭐 수행을 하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아까 그 이제 티이피 뭐 대시 Adaptation인데 Technical Examination Process on Adaptation이라고 해서 이거는 뭐 그 유명한 파리 협상 때 이제 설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티이피 미팅도 저희 그 다다음 주에 적응 미팅 때 또 미팅을 가질 거예요. 근데 이건 뭐냐면 이천이십 년 전에, 이천이십 년 전에 지금 몇 년 안 남았지만 전에 파리 협약을 좀 더 빨리 좀 촉진을 좀 시키기 위해서, 좀 막 계속 boom up 시키기 위해서, 어, 만들어진 어떤 그런 프로세스가 되겠고요. 이천십육 년에는 취약성을 줄이고 적응성을 줄여를 해라 라는 것이 거의 메인 포인트였습니다. 그걸 가지고 각 나라들이 이걸 하세요, 저걸 하세요, 어, 적응, 적응 정책을 많이 좀 줄여시키십시오 했는데, 이천십칠 년에는 갑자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센다이 프레임워크라고, 센다이 프레임워크는 자연재해에 대한 각 나라 국가들이, 어, 좀 어떻게 같이 협력해서 하자는 그런 프레임워크입니다. 이 전에 센다이가 시작된 거는, 센다이 프레임워크 시작된 거는 이천십오 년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이천십오 년 전에는 효고, 효고 프레임워크가 하나 있었어요. 효고 프레임워크. 효고 프레임워크 역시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갑자기 자연재해하고 엮는 그런 이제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부터 Adaptation Committee가 많은 미팅을 아, 자연재해하고 어떻게 합칠 것인가, 적응을 자연재해하고 어떻게 목표를 같이 할 것인가, 자연재해하고 묶으면은 에스디지 많이 기여할 수 있겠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좀 흐름이 조금 좀 자연재해하고 좀 약간 이렇게 묶이는, 어, 그런 좀 움직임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어, 이건 제 그냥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만 현재 적응 쪽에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아시아 쪽에서는 일본이에요. 근데 일본이 자연재해 쪽에는 거의 전통적으로 이미 자기네 이제 기득권을 가지고 있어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효고, 효고 프레임워크도 시작해가지고 최근에 지금 센다이 프레임워크까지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적응, 그 이 자연재해 쪽에서는 거의 뭐 정말 자기네 일본 말이긴 하지만 나와바리입니다. 나와바리. 그래서 근데 이거를 자기네가 적응 쪽하고 굉장히 관심, 관심이 많으니 적응하고 묶게 되면은 어찌, 어찌 보면은 자기네가 큰 걸 하나를 또 가져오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 그 지금 현재 많은 집행되고 있는 돈들, 즉 제프, 제프 같은 경우도 비록 독일이 많이 내고 있지만 실제로는 일본이 거의 주도하고 있는 그 facility거든요. 일본이 크게 지금 두 개 정도를 가지고 있는 facility가 하나가 에이디비고 하나가 제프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그 제프의 씨이오도 일본, 일본 여자고 재무부에서 간 아줌마. 하여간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굉장히 많은 움직임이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하여간 이, 그래서 이, 이, 이 탭, 이 탭에서도 이천십칠 년에 갑자기 이 센다이 프레임하고 좀 통합을, 통합을 시키고 에스디지하고 통합시켜서 적응이 좀 더 좀 붕업이 됐으면 좋겠다. 논의가 되고, 이번에 뭐 어떻게 논의가 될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어떤 주제인지 모르겠고 아마 이번에 논의가 되는 거 보면은, 어, 앞으로 좀 방향이 좀 더 보이긴 하겠지만 아마, 어, 계속적으로는 이 자연재해 쪽은 좀 같이 좀 이렇게 묶어가지 않겠는가라는 것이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이건 약간 참고로 아까 제가 뭐 제프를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 제프 같은 경우는 구십이 년에 만들어졌고요. 백삼, 백팔십삼 개국의 회원이 있고, 뭐 이게 지금 뭐 이 시간, 시, 시간적인 적으로 표현하자 그러면 현재, 어, 얘네, 얘네는, 얘네 얘기는 이제 표현에 의하면 육 기, 육 기가 진행된 겁니다. 일 기부터, 일 기부터 이제 해가지고 이제 육 기에서 지금 현재, 어, 일곱 번째의 걔네 이제 뭐죠? 그, 어, 운영 목표? 어, 일곱 번째 운영 목표와 일곱, 일곱 번째 기수의 그, 그 어떤 뭐 타겟을 지금 이번에 정해서 지금 현재 가고 있는데, 그래서 제프는 돈이 굉장히 많아요. 어, 구십 년이면 총 백팔십억 유에스 달러가 계속 돈이 들어왔고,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하고 일본이 주요 공여국인데, 뭐 일본이 두 번째 공여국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의 제프는 일본 겁니다. 일본 거고 일본이 가장 역할을 많이 하고 있고 일본 목소리도 가장 크고, 어, 그래서 거의 뭐 일본이 좌지우지하고 있는 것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프가 그래서 여러 가지 펀드도 또 관리하고 있고 facility 때문에 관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이 하고 있죠. 어, 현재도 계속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이십오억 불, 십일억 불, 십오억 불 계속 돈이 끊임없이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고.